저는 좌측 미간에 융기성 피부 섬유 육종이라는 암에 걸렸고 고대 구로병원에서 진단, 신촌 세브란스에서 오병호 교수님께 모즈 미세도식이란 수술을 받았습니다. 1차 수술을 받은 게 저번 편입니다. 1차 수술 끝나고 3일 뒤에 결과가 나왔어요. 수술 부위에 동맥이 있어서 지혈이 잘 안 돼서 왼쪽 눈까지 드레싱을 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3일이었습니다. 결과를 들으러 가는데 암을 중심으로 주변 부위 5등분을 했을 때 4등분에서 암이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암이면 이 주변 부위를 0.2cm를 더 뗐거든요. 이 부위를 5등분을 한 거야. 1, 2, 3, 4, 5. 근데 그 중에서 한쪽만 빼고 나머지가 다 암이 나온 거죠. 나머지 한 군데가 눈 쪽이었는데 다행히 눈물샘엔 전이가 되지 않았습니다. 하, 네 군데서 암이 나오다니. 괜찮아. 눈물샘은 지켰다. 눈물샘에도 전이가 되었으면 도려내야 되거든요. 그럼 왼쪽 눈으로 눈물 못 흘림, 평생 불편. 남자가 흘려야 될 건 눈물뿐만이 아닌데 왼쪽 눈은 강제로 못 흘려. 하, 다행이다 생각했습니다. 보통 암이 나오면 빠른 시일 내에 재수술을 하는데 교수님께서 떼는 조직으로 더 면밀한 검사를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. 고대병원에서 가져온 조직 슬라이스에서는 확실히 암인데 우리가 수술한 조직으로 여러 검사를 해보고 싶다. 암이 아닐 수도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. 신중을 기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오, 개꿀. 역시 내가 암일 리가 없어. 결과는 다시 3일 뒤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3일이 지났습니다. 전화가 오더군요. 100%다. 암이다. 2차 수술하자. 네, 그렇게 저는 2차 수술을 하게 됩니다. 2차 수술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. 아님말고.